나중에 국민연금 얼마나 받을 수 있어요? 이 질문은 투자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는 단골 질문 같아요. 저도 몇 년 전만 해도 국민연금은 그냥 빠져나가는 돈 있으면 좋고 없어도 그만 정도로 생각했는데요. 막상 사십 대를 넘어가면서 현실적으로 노후를 고민하게 되니까 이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제도의 위력을 제대로 보게 되더라고요. 특히 국민연금 임의가입 제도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가치를 제대로 못 보고 있어서 오늘은 저희 부부의 실제 사례를 기반으로 아주 현실적인 비교 분석을 해드리려고 해요. 배우자가 월 구만 원을 내고 저는 최고 보험료를 내고 있는데 국민연금 수령액 차이와 국민연금 수익률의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확인해보면 누구나 놀랄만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바로 적게 내도 생각보다 많이 받는다는 점이죠. 일. 저는 백팔십일만 원, 배우자는 칠십구만 원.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따로 있다. 먼저 현재 상황부터 공유드릴게요. 저는 직장인이라 국민연금은 자동 가입이고 소득월액 상한 기준으로 매달 거의 최고치에 가깝게 내고 있어요. 회사와 절반씩 부담하지만 총 납부액 기준으로 보면 꽤 높은 편이죠. 반면 배우자는 소득이 없는 전업 상태라 국민연금 임의가입을 신청해서 매달 구만 원씩 납부 중이에요. 둘의 차이는 단순합니다. 제가 내는 금액 배우자의 약 육 배 이상, 제가 낸 누적 금액 배우자의 약 사 배 이상, 앞으로 낼 예상 금액 배우자의 약 오 배. 그러면 수령액도 오 배 나야 맞는 걸까요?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게 안 돼요. 저의 예상 노령연금 월 백팔십일만 원, 배우자의 예상 노령연금 월 칠십구만 원. 금액만 보면 제가 이 점 삼 배 정도 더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들어간 돈 대비 나오는 돈을 비교하면 판도가 확 뒤집혀요. 이. 배우자의 수익률이 삼백칠십일 퍼센트, 국민연금에 숨겨진 구조. 제가 충격을 받은 부분이 바로 이것이에요. 제 연금 수익률 약 백십 퍼센트, 배우자 수익률 약 삼백칠십일 퍼센트. 같은 제도 안에서 누가 더 많이 냈는지보다 누가 적정 금액을 얼마나 오래 냈는지가 훨씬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대표적인 케이스죠. 왜 이런 차이가 벌어지냐면 국민연금에는 소득세 분배 기능이 있기 때문이에요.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적게 번 사람일수록 납입 대비 높은 연금 혜택을 받도록 설계된 구조입니다. 그래서 월 구만 원씩 성실히 가입하는 임의가입자들이 생각보다 높은 효율을 가져가요. 특히 배우자처럼 꾸준히 이천삼십 년 동안 납부하는 경우 낸 돈 대비 받는 돈이 꽤 높습니다. 이걸 실제 숫자로 확인하고 나니 아, 이거 안 해두면 손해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삼. 그렇다면 부부가 둘 다 가입하는 게 맞을까? 여기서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하는 딜레마가 있어요. 바로 유족연금 중복조정 문제입니다. 배우자가 먼저 사망하면 남은 사람은 이렇게 선택해야 해요. 본인의 노령연금 비에스 배우자의 유족연금. 둘 중 하나만 선택 가능하고 둘 다 백 퍼센트 받는 구조가 아니죠. 그래서 일부에서는 부부 둘 다 가입하는 건 비효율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생각을 조금 다르게 보게 됐어요. 우리가 노후 준비를 하는 목적은 결국 같이 오래 건강하게 사는 시나리오를 기반으로 둬야 한다고 봐요. 유족연금은 불행을 대비하는 제도지 기본 시나리오가 아닙니다. 특히 백 세 시대에는 부부가 함께 이십 년 이상 연금을 받는 경우가 훨씬 흔해지고 있죠.
이 긴 기간 동안 두 사람이 안정적으로 연금을 받는 것이 만약 나중에 발생할지 모르는 조정 이슈보다 훨씬 더 큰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저는 둘이 함께 오래 산다는 기본 플랜을 기준으로 전략을 세우는 걸 추천드려요. 사. 임의가입은 최소 금액 긴 기간이 핵심이다. 많은 분들이 헷갈리는 부분 하나를 정리해야 해요. 임의가입도 최고 금액으로 낼 수 있지만 그렇게 하면 직장가입자 대비 효율이 떨어지기 쉽습니다. 오히려 임의가입자의 핵심은 이 두 가지예요. 최소 금액으로 가능한 오래 납부하기. 국민연금 임의가입은 금액이 높을수록 유리한 구조가 아니에요. 저희 부부 사례처럼 오히려 적게 오래가 훨씬 효율적이죠. 오. 제가 추천하는 현실적 전략. 제가 이 과정을 직접 경험하면서 느낀 결론을 솔직하게 정리하면 이거예요. 배우자가 소득이 없거나 단기 소득만 있다면 국민연금 임의가입 반드시 고려하기. 금액은 욕심내지 말고 최소 납입 금액으로 길게. 연금은 세액공제, 복리효과, 인플레이션 방어 모두 포함된 희귀한 제도. 민간연금보다 확실한 안정성. 부부 모두 가입하는 게 장기적으로 더 현실적인 전략. 특히 육십 대 팔십 대 사이의 생활비 안정성에서 큰 차이 발생. 솔직히 말하면 국민연금만큼 안전한 복지형 연금은 한국에서 거의 유일하다고 봅니다. 더 중요한 건 저축만으로는 절대 따라갈 수 없는 평생 지급 시스템이라는 점이죠. 육. 국민연금 임의가입 언제 시작하는 게 좋을까? 정답은 가능하면 빨리입니다. 국민연금으로 받는 혜택 중 가장 큰 요소 중 하나가 바로 가입기간이에요. 금액이 아니라 보험료율이 아니라 하나만 고른다면 가입기간이 제일 중요합니다. 직장 공백이 있거나 경력이 단절되는 시기, 육아, 쉬어가는 시기, 이직 공백에 바로 임의가입을 이어서 넣으면 전체 연금액이 꽤 크게 달라져요. 칠. 백팔십일만 원 vs 칠십구만 원 금액보다 중요한 것. 다시 본론으로 돌아올게요. 금액만 보면 제가 두 배 이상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효율은 배우자가 세 배 이상 높아요. 이건 둘 중 누구의 선택이 맞았다 틀렸다의 문제는 아닙니다. 오히려 두 가지 구조를 모두 활용했기 때문에 얻을 수 있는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최고 상한으로 길게 해서 안정적 기반 확보. 배우자는 최소 금액으로 긴 기간 가입해 효율 극대화. 이 두 가지가 결합되면 부부 단위에서는 훨씬 균형 잡힌 연금 구조가 만들어져요. 팔. 결론. 부부가 함께 노후 걱정 없이 살기 위한 가장 쉬운 방법. 노후 준비는 사실 단순합니다. 무턱대고 투자만 열심히 한다고 해결되지 않아요. 국가가 이미 설계해둔 제도 중 혜택이 큰 걸 꾸준히 오래 이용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국민연금 임의가입, 그리고 국민연금 수령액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 마지막으로 국민연금 수익률을 따져보는 건 누구나 반드시 해야 할 과정이에요. 저는 오늘도 그런 마음으로 배우자 국민연금 납부 알림을 보면 든든함을 느껴요. 적은 돈이지만 미래의 강력한 기반이 되어줄 거라 믿기 때문이죠.